임금은 어디에서 용변을 볼까? 최근 외국인이 경복궁 담장 밑에서 대변을 본 사건, 충격이었죠. 그렇다면 조선시대 궁궐 사람들은 어디서 용변을 봤을까요? 궁궐에는 분명 뒷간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중심부가 아니라 전각 끝, 담장 가까이 가장자리에만 있었습니다. 궁궐은 청정해야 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임금은 어디에서 용변을 볼까요? 왕은 궁궐 변소를 거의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매화틀이라는 전용 변기를 사용했습니다. 나무틀 안에 도자기 요강을 넣은 구조로 왕이 용변을 보면 환관이 이를 처리했습니다. 왕의 배설조차 의례와 위계 속에 있었던 것이죠. 왕비는 침전 안에 측실에서 요강을 사용했습니다. 세자궁에는 측간이 있었지만 주로 낮에만 사용했습니다. 밤의 외곽 이동은 왕실 신체를 드러내는 일이라 금지였습니다. 궁녀들은 전각 끝 작은 측간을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밤에는 이들도 요강을 사용했습니다. 환관은 전용 측간을 쓰면서 동시에 왕의 매화틀을 관리하는 역할까지 맡았습니다. 군졸이나 하급 관리들은 외곽의 공용 측간을 이용했습니다. 조상궁궐에서 뒷간은 가장 먼 곳에 있었고 왕은 전용 매화틀을 사용했습니다. 궁궐은 지금도 아무 데서나 배설해서는 안 되는 공간입니다. 수백 년 전에도 그리고 지금도 말입니다.
오늘도 시간의 서재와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이야기를 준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